사월 팔일 하마스 테러 조직은 가자 주민들이 머물고 있는 인도주의 지역을 향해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이스라엘 아이디에프는 민간인들을 해치지 않고 그곳에 있는 팔레스타인 발사대만을 정확하게 공격하고 파괴했습니다. 사월 팔일 아랍 언론 네트워크인 알아라비아는 일요일 밤 레바논 남부의 알 살타니아 마을에서 이스라엘 공격으로 삼 명의 테러리스트가 제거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망자는 헤즈볼라 테러 조직의 라드완 부대 고위 사령관과 다른 고위 관리인 하지 시라즈 사히미가 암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월 칠일 일요일 이스라엘 구십팔 사단이 수십 명의 가자 테러리스트들을 칸 유니스에서 제거하고 이스라엘군이 가자 지구에서 모두 철수했습니다. 이스라엘군 나할 여단만이 가자의 북쪽과 남쪽을 가로지르는 네자림 루트를 지키기 위해 가자 지구에 남아 있습니다. 일요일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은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들을 가자 지구 북부로 돌려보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당분간 이스라엘은 십팔 세에서 오십 세 팔레스타인 남성을 제외한 여성과 어린이를 중심으로 최대 이천 명의 귀환 계획을 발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남부 가자지구와 라파에 있는 팔레스타인이 가자지구 북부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용하는 데 동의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군 아이디에프 검문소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며 이는 가자 테러리스트들이 가자지구 북부로 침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이디에프 참모총장 헤르지 할레비는 일요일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 군이 철수한 것을 언급하면서 특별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우리에게는 계획이 있고 결정이 나면 행동할 것입니다. 가자지구에서 전쟁은 계속되고 있으며 우리 이스라엘 군은 긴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마스 고위 인사들은 여전히 숨어 있으며 우리는 조만간 그들을 체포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가자지구의 어느 곳에서도 활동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할레비는 하마스에 억류된 인질들 중 살해된 엘라드 키치르의 시신 구출 작전을 언급했습니다. 아이디에프와 신베트의 작전에서 우리는 칸 유니스 깊숙한 곳에서 납치된 엘라드 카치르의 시신을 구출했습니다. 엘라드는 니르 오즈에 있는 자택에서 납치되어 가자지구에 억류되어 있던 중 테러리스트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저는 카지르 가족과 니르 오즈 공동체 전체의 슬픔에 공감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를 되살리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계속 행동할 것입니다. 우리는 가능한 한 빨리 모든 인질들을 송환하기 위한 정보 입수 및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 참모총장으로서 나는 개인적으로 다른 아이디에프 사령관들과 병사들처럼 그들을 다시 데려와야 할 책임을 느낍니다. 또 할레비는 가자지구에서 하마스와의 전투에서 우리의 가장 훌륭한 아들들의 전사와 희생을 언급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는 매우 정의로운 전쟁에서 혹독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우리는 많은 전사와 사령관을 잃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전투에서 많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유가족들을 영원한 포옹으로 감싸 안고 부상자들과 그 가족들의 재활 여정을 강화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러 전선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걱정할 이유도 없지만 안주할 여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인지하고 항상 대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군은 이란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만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서방과 아랍 세계 전체를 위협하고 있다며 이란은 세계적인 문제이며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큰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다이렉트 폴스 여론기관이 이스라엘 정치적 군사적 리더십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참모총장 할레비와 갈란트 장관에게 최고 등급을 주었고 네타냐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간츠와 아이젠코트의 등급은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야당 지도자 야이르 라피드와 국민진영 당의장 베니 간츠는 최근 며칠 동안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를 축출하기 위해 초정통파와 거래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초정통파는 그 제의를 거절했다고 합니다.